벨리즈. 의장님, 각국 정상 여러분, 민주주의에 대한 글로벌 담론을 주도하는 이니셔티브를 이끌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선거 운동 중에 여러분께 인사를 전합니다. 3월 6일 벨리즈 국민들은 역동적인 민주주의의 일환으로서 투표를 하게 됩니다. 민주주의는 다면적 개념이며, 정당성, 참여, 포용성, 권리, 책임성과 투명성의 기반을 둔 총체적인 통치 기능입니다. 벨리즈에게 있어서 민주주의는 중요합니다. 모두를 위한 자유롭고 공정한 선거, 안정, 사회적 통합, 그리고 경제 발전을 촉진하는 프레임워크입니다. 민주주의는 국민의 인권과 자유를 촉진하기 위한 벨리지의 헌신의 근간이 됩니다. 하지만, 민주주의는 단순히 규범적 틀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국민들에게 더 나은 삶을 가져다 주어야 합니다. 따라서 벨리지의 민주주의는 모두에게 양질의 교육을 제공하고 빈곤을 퇴치하며 지속가능한 개발을 촉진하고 기후 정의를 요구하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정부와 시민사회단체들 간의 긴밀한 협력, 그리고 언론의 자유는 미래 세대를 위한 벨리즈 민주주의 발전의 핵심입니다. 벨리즈 정부는 국민헌법위원회를 설립하여 개헌을 위한 권고사항을 제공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서 우리의 도전과제와 열망에 맞서고자 합니다. 현재 이 위원회가 다양한 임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미 전국적으로 수 차례에 걸친 토론을 진행했고 거의 2천 건이 넘는 건의 사항을 수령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저희는 공공 조달 강화를 위한 조치를 취해 왔습니다. 유엔 반 부패 협약 이행을 위한 진전을 이루었으며 올해 1월 벨리즈 사회의 모든 이해관계자들과 함께. 반부패 선언을 채택하였습니다. 여기에는 앞으로 민주주의의 전통을 이어갈 청년들도 포함되었습니다. 저희 정부는 민주주의를 통해 국민이 더 나은 삶을 누릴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 벨리즈 정부는 다양한 조치를 단행했으며 여기에는 공립 병원에 있어서 치료비를 면제해주고 여섯 개 지구 중 다섯 개 지구로 국가 의료 보험을 확대하였으며. 교육에 있어서 수학 공학 교육을 강화하고 성평등을 촉진하며 교육 개선 프로젝트 확대를 통해서 취약계층의 교육 기회 확대 등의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벨리즈에서 우리는 민주주의의 혜택에 대해 분명히 증명할 수 있습니다. 모든 국가에서 민주주의 핵심 원칙들을 잘 지켜서 안정, 평화 그리고 번영을 누릴 수 있기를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